카라큘라 씨도 걸린 거죠. 구제역 씨 함정에 빠진 거죠. 홀라당 넘어간 거죠. 구제역 씨가 이중 스파이가 맞다면 정말 일을 열심히 잘한 거예요. 멀쩡하게 있는 아들을 왜 거는 거냐? 내가 처분할 수 있는 걸 걸어야죠. 내 손모가지를 걸고 맹세할 수 있죠. 근데 거마비가 이천오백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거마비로 생각을 한다면 약을 친다는 거는 어느 정도의 약을 친 거죠? 집을 하나 살려면 얼마가 필요하죠? 여러분 용돈 받아서 집 살 수 있어요? 아변님은 찌양님은 그냥 피해자라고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여기서 예수가 왜 나와? 이제 카라큘라 씨가 나오는데요. 추가 녹취가 공개됐죠. 가세연이 했고요. 카라큘라 구제역에 많이 받아 집사라는 말을 했습니다. 찌양과 관련돼서 돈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거에 대해서는 돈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없는 것 같고, 그 대신 구제역에게 야 많이 받아서 집 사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게 녹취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이거는 카라큘라 씨도 걸린 거죠. 구제역 씨 함정에 빠진 거죠. 구제역 씨는 그 찌양을 괴롭히려는 나쁜 유튜버들을 잡아내려는 건데 거기에 넘어간 거죠. 홀라당 넘어간 거죠. 그래서 이 말을 한 거죠. 많이 받아서 집 사라. 그러면은 공가를 최소한 뭐 방조하는 그런 거잖아요. 방조 교사까지는 안 될 거고요. 그런 이제 공범이 되는 거죠. 공범은 정범도 있고 교사범도 있고 방조범도 있고 그런 것들 다 공범에 들어가니까 그런 걸 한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구제역 씨가 이중 스파이가 맞다면 정말 일을 열심히 잘한 거예요. 이거 이런 분은요, 국정원에서 이거는 스카우트 해야 돼요. 특별 채용, 특채. 그래서 이중 스파이 특채 해야 돼요. 이 정도 수준이라면. 카라큘라 씨가 어, 제 두 아들을 걸고 유튜버로서 살며 누군가에게 부정한 돈을 받아 먹은 사실이 없다. 지금부터 정규 콘텐츠는 잠시 중단하고 반박자료 해명 영상을 빠르게 만들어 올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사람들이 이제 비난하는 포인트가 왜 두 아들을 거냐, 멀쩡하게 있는 아들을 왜 거는 거냐. 이거는 저도 좀 실수라고 봐요. 잘못했다고 봐요. 아들을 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뭐 돌아가신 부모님의 이름을 걸고 아니면 내가 믿는 신을 걸고 맹세한다고 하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내가 걸 수 있는, 내가 처분할 수 있는 걸 걸어야죠. 내가 처분할 수 있는 거. 뭐예요? 뭐 돈을 걸든가. 내가 부모지만 내 자식을 내가 처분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리고 돌아가신 부모님이 이미 돌아가셨는데 내가 뭐 처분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하느님, 신을 왜 모시고 와요? 신은 내가 처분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오히려 이런 말을 하면은요, 신뢰가 떨어져요. 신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정말 처분할 수 있는 내 것이 아니면은 걸, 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점은 좀, 좀 잘못된 거예요. 손모가지를 걸 수 있죠. 오, 좋아요, 그거는. 내 손모가지를 걸고 맹세할 수 있죠. 아니면은 손모가지를 주면 되죠. 자, 내 손모가지를 내가 걸었으니까 줄게 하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닌데 남의 거를 걸면 안 된단 말이에요.
내가 처분할 수 없는 내 아들을 거는 것보다 이게 사실이 아니면 나는 다시는 유튜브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은 오케이, 오, 정말 신빙성이 있다. 정말 진심이 느껴지지만 가족을 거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자, 그리고 부정한 돈을 받아먹은 사실이 없다라고 하셨는데 녹취를 보면요, 우리는 후원금을 받은 거다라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후원금을 받은 거지 부정한 돈을 받은 게 아니다, 아니다라는 의미로 들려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후원금으로 받은 것은 다 부정한 돈이 아닌 것이냐, 그거, 그거를 이제 규명해야 되는 거예요. 이 연결고리를. 그게 좀 남아있다고 보고요. 추가로 공개된 녹취는 무슨 내용이냐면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일자 통화 녹음이고요. 아까 그 계약서에 보면요, 삼월 삼십일이란 날짜가 나오거든요. 컨텐츠 제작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이에요. 근데 보면은 이거 계약 기간이 이월 이십칠일 시작이에요. 계약을 체결한 게 보통 계약 체결한 날을 계약 기간으로 하니까 좀 이상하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부터 계약이 시작이 되는데 영상 제작 기간이 삼월 삼십일이에요. 그러면은 한 달 만에 영상을, 해명 영상을 제작하라는 건데 이게 좀, 이게 좀 시-, 시점이 안 맞아 보여요. 근데 이 통화 녹음은요, 이월 십삼일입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체결하기 전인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일 통화 녹음이에요. 구제역 씨랑 카라큘라 씨랑. 근데 그 계약 체결은 이월 이십칠일이죠. 그러니까 계약 체결하기 한 일주일 전인가요? 이주일 전이네, 이주일 전. 이 계약을 체결하기 이 주 전에 한 통화 녹음입니다. 구제역 씨랑. 자, 한번 보면요. 카라큘라는 이어서 비제이 수트가 피해자들에게 카라큘라와 구제역은 나와 관련된 방송을 할 수 없다고 자신했다면서 그럴 거면 진짜, 진짜 약을 제대로 쳐주든가. 좋은 데 가서 밥 한번 사주고 거마비 정도 살짝 해줘놓고는 이제 와서 무슨 약을 쳤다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카라큘라 씨가 찌양과 관련된 돈을 받은 적은 없지만 비제이 수트와 관련해서는 돈을 받은 게 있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그러면서 야, 내가 비제이 수트 너랑 관련된 영상을 내가 찍을 수 없다고 네가 지금 떠버리고 다니는데 그 이유가 나한테 약을 쳐서 그렇다는 거잖아. 그럼 약을 치려면 제대로 치던가. 겨우 좋은 데 가서 밥 한번 사주고 거마비 정도 준 것뿐인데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거마비가 얼마냐? 가세연에 의하면 카라큘라가 받았다는 거마비가 이천오백만 원이다 라는 제보가 있다는 거예요. 거마비가 이천오백만 원이면 굉장히 센 건데, 그렇지 않나요? 저도 거마비를 받는데 이제 강의 같은 거 갈 때, 지방 강의 같은 거 갈 때 사실상 이렇게 어떤 정부 기관은 강의료가 싸요. 별로. 물론 이제 정부 기관에서 책정한 강의료에서는 그래도 최고를 주는데, 저 같은 경우에 외부 출강을 갔, 갔을 때 받는 강의료의 거의 절반밖에 안 되거든요.
그 공공기관에서 하는 거는. 근데 그래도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공기관에서 미안하니까 약소하다는 의미에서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거마비 정도 강의료를 드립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한단 말이에요. 겸양적인 이야기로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그런 게 아니라 거마, 강의료가 따로 있고 거마비를 따로 받으면은요, 보통 이삼십만 원 정도거든요. 그 정도 수준이란 말이에요. 거마비라는 건. 근데 거마비가 이천오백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거마비로 생각을 한다면 약을 친다는 거는 어느 정도의 약을 친 거죠? 아니, 김세의 씨도 물론 이걸 밝혀야 되겠죠. 지금은 의혹을 제기하는 거니까. 거마비가 이천오백이면 제대로 이제 제대로 돈을 받는다는 건 얼마일까요? 얼마죠? 얼마일까? 우리가 보통 이삼십만 원 정도를 거마비라고 하는데 거마비가 이천오백이면은 보통 한 열 배는 되지 않나? 한 이억 오천 정도 되지 않나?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 거마비가 이천오백이면 정말 약을 친다는 건 이억 오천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제 조금 줬다고 뭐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둘이 이제 어떤 약속을 잡으려고 하는데 그 구제역 씨가 찌양 소속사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소속사 이사를 만나기로 했다. 그래서 그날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이 카라큘라 씨가 아니 거기 왜 자꾸 가냐. 거기 뭐 이렇게 많이 가냐. 먹는 거 챙겨주냐. 그러니까 이제 구제역 씨가 아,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용돈도 많이 챙겨준다라는 거예요. 이 용돈이 뭐예요? 이거 계약 체결하기 전이에요. 돈을 받았다는 이야기잖아. 아니 이 그 전에도 이미 가면은 돈을 많이 챙겨준다는 말 아니에요? 여기서 용돈. 자, 거마비가 이천오백이면 용돈은 얼마일까? 내가 이제 한번 갔다 오는 비용이니까 거마비에 준한다고 보면 이천오백은 되지 않나? 그럼 갈 때마다 그 정도의 돈이 생기면 자주 가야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카라큘라 씨가 한 발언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내가 얘기했잖아. 될 수 있을 때 많이 받아, 많이 받아, 준이야. 빨리 해서 집도 하나 사고 빨리. 될 수 있을 때 많이 받아, 빨리 해서 집도 하나 사고 빨리 해라. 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조언을. 이 말이 구제역 씨가 말하는 그 계약서, 정식 체결한 그 계약을 말하는 걸까요? 그렇게 들리지 않, 않거든요. 그리고 집을 하나 살려면 얼마가 필요하죠? 여러분, 용돈 받아서 집 살 수 있어요? 우리가 말하는 용돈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분들의 용돈은 용돈을 많이 받아서 집을 사라. 요즘 서울의 집이 보통 십억 하잖아요. 싼 게 십억 아닌가? 기본 십억인데 빨리 집을 사라. 그러면은 얼마를 받아야 되나 이게. 그런 게 이제 문제인 거죠. 여기까지가 공개된 녹취의 내용이고요. 양쪽에서 다 해명을 했죠. 구제역 씨는 이중 스파이라고 해명을 했고요. 카라큘라 씨는 녹취를 공개한 것 같던데 그냥 이거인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부정한 돈을 받아 먹은 적 없다. 누군가에게 돈을 받아 먹은 적 없다라고 하면 유튜브로, 유튜브를 하면서 돈을 받아 먹은 적이 없다 하고 부정한 돈을 받아 먹은 적이 없다는 좀 다르거든요. 내가 받은 건 있는데 그게 그것은 부정하지 않다. 그거, 그것을 입증해내야 되는 거죠.
아변님은 찌양님은 그냥 피해자라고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어떤 면에서요? 자, 지금 찌양님이 주장하고 있죠. 전 남친한테 폭행 당했고 원하지 않는데 전 남친이 자기가 다니는 술집에 나가서 일을 하라고 했다. 그런 부분들은 찌양님의 주장이죠. 근데 맞은 사실은 맞죠. 폭행 당한 건 맞잖아요. 그러면은 폭행에 대해서는 피해자가 맞죠. 그리고 일부 유튜버들한테 협박을 당해서 돈을 줬다는 의혹, 그 의혹에 있어서는 피해자가 맞죠. 근데 다른 행동이 있다면 가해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이거를 너는 선이고 너는 악이야, 그러, 그게 아니에요. 선과 악을 나누자는 게 아니에요. 누가 어떤 행동을 했다면 그 행위가 무엇에 해당되는지, 이거는 사안에 따라 다른 거죠. 저는 찌양이 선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구제역 씨나 카라큘라 씨나 다른 사람들이 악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행동에서는 자, 유튜버들이 찌양한테 과거에 어떤 약점을 잡고 그것을 협박을 하면서 돈을 뜯어냈다면 그거에 있어서 찌양은 피해자가 맞잖아요. 그때 이 사람들은 가해자가 되는 거고. 근데 찌양이 만약에 과거에 어떤 행동을 해서 누군가에게 뭐 피해를 줬다면 그때 찌양은 가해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자꾸 선악으로 나누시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선과 절대 악은 없습니다. 가세연은 왜 죄가 없겠어요? 그러니까 가세연이 다른 사람들의 녹취를 공개했잖아요. 그로 인해서 가세연이 어떤 명예훼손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거는 명예훼손으로 처벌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여기서 그러면 가세연이 선이냐? 아니라니까요. 절대선 절대악을 자꾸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육백 명, 육백만 원 두 명의 궁금증을 풀어주세요. 아니, 육백만 원을 받아 먹었다면서요, 또 누가. 그 공갈이잖아요. 상습 공갈이 되겠죠? 찌양을 협박해서 돈 내놔. 돈을 줬어. 내가 겁박을 당해서 두려움을 느껴서 그 찌양에 돈을 줬어. 그럼 그건 공갈 기소가 됐잖아요. 처벌 받아야죠. 누구도 선이 될 수 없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경우에 따라서 선이 되고 악이 되는 거지 절대적으로 선하고 절대적으로 악한 존재는 없다는 거예요. 어, 별이님, 찌양도 약점이 많아 누구도 몰라. 찌양도 문제가 있으니 거래하고. 그러니까 찌양이 어떤 점에서 어떤 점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저는 몰라요. 여러분들도 모르시죠? 어떤 과거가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 과거에 있어서 찌양이 어떤 잘못이 있다면 그건 찌양이 잘못한 거겠죠. 그것을 가지고 어떤 돈을 요구했다면 이 행위에 있어서 찌양은 피해자고 저 사람들은 가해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 행위별로 봐야 된다는 거죠. 가세연의 행위, 유튜버들의 행위, 찌양의 행위, 전 남친의 행위, 관계마다 선과 악이 판명이 되는 거지 여기서 아무도 절대적인 선, 절대적인 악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나왔어요? 그럼 예수도 선이 아니에요. 아, 미치겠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감히 신을 어떻게 판단합니까? <laughs> 그러지 마십시오. 여기서 예수가 왜 나와? 그 말씀을 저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여기서 신은 논외입니다. 신은 우리가 <laughs> 규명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계속 지켜보시고요. 더 해명할 게 있으면 해명하시겠죠. 가세연 쪽에서는 추가적으로 공개할 녹취록이 많다고 한, 뭐, 만 칠천 개라고 하던데, 근데 카라큘라 씨도 녹취록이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더 나오겠죠. 뭔가 더 나오겠죠.
언더커버를 다루는 영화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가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수리남. 수리남에 언더커버한 사람은 누구예요? 수리남 병기태 언더, 언더커버잖아요. <laughs> 언더커버지만 잘생기지 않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저는 저 그 병기태 배우 좋아합니다. 매력 있잖아요. 구제역 씨도 언더커버로 들어갈 수는 있어요. 왜냐면 언더커버는 외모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잘생긴 사람만 언더커버 하는 게 아니에요.